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사찰여행, 저와 함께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내린 뒤에야 소나무와 잣나무의 지조를 알 수 있고, 형편이 어려울 때 사람의 진심을 알 수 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잘 풀릴 때는 누구나 관계가 좋지만 힘들고 어려울 때 관계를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정말 진정으로 소중한 인연은 어려울 때 힘들 때 옆에 함께 있어주는 인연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혹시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분이 있다면은 손을 내밀어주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충북 제천에 있는 금수산 무암사라는 사찰에 왔습니다. 흐르는 물소리가 참 좋은데요. 특히 여기는 깨끗한 물로 유명한 사찰입니다. 입구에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광명 굴법당이 있습니다. 굴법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런 자연석 커다란 바위 안에 법당이 있는데요. 정말 규모가 너무 크고 그리고 안에 들어오니까 좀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도깨비 방망이가 있거든요. 어렸을 때 그 전래 동화에서나 봤을 법한 그런 도깨비 방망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가 내린 듯한 그런 기이한 바위가 있고 안에는 부처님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경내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그 바닥이 너무나 깨끗하고 정갈한 느낌이 들고요. 바로 중심 전각은 극락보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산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높은 곳에 위치해서 그런지 굉장히 아름다운 산에 폭 둘러싸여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사찰인 것 같습니다. 여기 사찰은 정확한 창건 연대는 알 수 없지만 신라시대에 지어졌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고요. 그리고 옛 기록에 따르면은 예전에는 무림사라는 사찰로 굉장히 규모가 큰 사찰이었다는 그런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극락보전 안에 들어왔습니다. 극락보전은 극락세계를 상징하며 안에 주불은 아미타불이십니다. 가운데 계신 아미타불은 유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조선 후기의 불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원만한 얼굴과 조각이 잘 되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그 아미타불의 좌측에는 관세음보살님이 계시는데 화관에 아미타불을 모셔놓은 특징이 있고요. 아미타불의 오른편에는 지장보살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법당이 화려하거든요. 그리고 뒤에 있는 후불탱화도 금빛으로 조각이 잘 되어 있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닫집을 보시면은 현판에 내원궁과 적멸궁이라는 현판이 있는 닫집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부처님께서 성도하시고 난 다음에 5분의 제자분한테 먼저 법을 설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초전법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옆에는 육조 혜능대사님이 오조 홍인대사님한테 법을 잇기 전에 그 방아를 찌면서 행자생활을 오래 했다고 하는데 그런 모습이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극락전 옆에 있는 삼성각으로 가는 계단 앞에 있습니다. 저 멀리 삼성각이 보이는데요. 위치가 상당히 높은 곳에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두 마리가 나란히 앉아서 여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안녕, 발보리심. 이제까지 아름다운 사찰 무암사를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이 전각은 아주 볼 것이 많거나 아주 큰 그런 사찰은 아니지만 여기 근처에 있는 정말 아름다운 산을 감상을 할 수 있고요. 절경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종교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달라이라마가 말씀하셨습니다. 종교의 핵심은 친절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베푸십시오. 자비를 실천한다면 깨달음은 약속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달라이 라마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주변에 좀 더 따뜻하고 자비한 사람이 많아진다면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 더 살기 좋고 아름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자신부터가 실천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사찰여행 동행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